안녕하세요. 리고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이민호님과 수지님의 사주적인 조화를 분석해 보게 되었습니다. 두 분의 사주는 너무나 훌륭하고 멋집니다. 그렇지만 조화가 중요하지요. 두 분의 조화는 과연 어떨까요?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는 이민호님은 바닷물을 의미하는 임수이고 수지님은 옥토를 의미하는 기토입니다. 임수와 기토는 만나면 물이 흐려지듯이 서로 안 좋은 배합으로 여겨지는 만남입니다. 왜냐하면 기토가 매우 기름진 땅이므로 바닷물을 만나서 맑은 바닷물을 흐리게 만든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1단계 점수는 낮습니다. 다음으로 배우자에 대한 나의 인식입니다. 이민호님은 배우자를 매우 사랑스럽고 귀여운 존재로 여기고 사랑해줍니다. 그리고 수지님은 나를 챙겨주고 지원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으로 여깁니다. 이민호님은 사랑을 해주고 수지님은 사랑을 받고 서로 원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주 잘 맞습니다. 2단계 점수는 올라갔습니다. 다음으로 핑크색 하트 부분은 진짜 배우자의 기운입니다. 두 분 모두 배우자의 기운이 확실합니다. 게다가 이민호님은 배우자의 기운이 매우 매우 강합니다. 서로의 사주에서 배우자의 존재감이 확실하신 분들입니다. 서로 만나면 서로의 존재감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사주들입니다. 그렇지만 두 분은 사고방식이 매우 달라서 서로가 동질감을 느끼기에는 조금 다릅니다. 이민호님은 에너지 아웃의 기운이 이어져서 에너지 포커싱으로 이어져서 사업가적인 기질이 강합니다. 식상, 재성, 그래서 식재로 쭉 이어지는 사주예요. 그래서 매우 자발적이고 능동적인 에너지 흐름이면서 사업가적인 기질이 강합니다. 그리고 나를 그렇게 강하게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수지님은 에너지 인풋의 기운과 에너지 컨트롤로 이어져서 관인 상생이라 그러거든요. 모범 공무원과 같이 꼭 공무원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공무원처럼 주어진 업무에 충실한 기질이 강합니다. 수동적이고 책무감과 조직 생활에 잘 적응합니다. 그러면서 자아가 매우 강합니다. 오늘 조각미남과 국민 여동생의 만남이라 매우 기대를 하고 사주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사주 자체는 개별적으로 매우 훌륭하고 멋지고 부러운 사주입니다. 그렇지만 서로 동질감을 느끼기에는 너무 다른 점이 많지요. 그래서 자신의 강점을 살리는 분야에서 더 발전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 오시면 읽어볼 수 있으시고요. 교육 및 상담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